자, 이번 시간에는 최근 우리나라 국내 지수가 어, 상당히 좀 많이 어, 밀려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어, 이렇게 밀린 상황에서 음, 매수를 해야 하는 네, 그런 이유와 어, 그리고 또 실제로 어떤 종목을, 예, 뭐 종목이 뭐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어떤 종목을 선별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코스닥 지수를 예, 지금 보고 계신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음, 최근에 고점 대비 좀 상당히 좀 많이 어, 주가가 밀려있는 네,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럼 과거로 돌아가서 어, 과거로 돌아가서 제가 왜 어, 현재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년 전 그 차트로 돌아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 년 전에도 뭐 지금과 같이 비슷한 상황이 나왔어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고점을 찍고 나서 계속적으로 약세를 좀 보이다가, 자, 요때 이제 장대 음봉을 맞고요. 뭐 그 이후에 이제 계속적인 상승을 좀 보였는데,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좀 느껴지는 것이 무엇이냐. 네, 여러분들 좀 그런 거를 좀 알아야 되는데, 자, 항상 주식은요, 어, 여기 노란색 이평선이 이제 바로 이십일 이평선인데, 음, 보통 이제 주식은, 어, 그 이평선과의, 이평선과의 그 거래, 그 이격이 발생이 될 때, 이게 이제 이 떨어진 폭을 이격이라고 합니다. 예, 이십일 이평선과 요 라인이 이렇게 주가가 떨어져 있는 거 이격도, 예, 이격이라고 하는데, 어, 보시는 것처럼 요 노, 노란색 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격도가 많이 벌어지면은 그에 따라서 이제 다시 이제 이격을 좁히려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기술적 반등을 주, 주는데, 자, 이격 좁히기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어, 그러한 흐름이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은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때도 이제 하락이 많이 진행이 되니까 어, 이십일 이평선까지는 그래도 반등을 주죠. 예, 그리고 나서도 이제 하락하고 나서 반등 줬다가 다시 재차 하락, 예, 두 번의 어떤 세 번의 그 하락 파동이 나오니까 이때는 뭐 이십일선까지 돌파를 해서 꾸준히 상승하는, 예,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또 주가가 또 이제 많이 상승을 하니까 다시 또 이제 하락을 해요. 예, 하락을 했지만 또 다시 이제 두 단계 하락을 하고, 어, 이십일 이평선 라인으로 다시 재복귀하는, 예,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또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이제 주가가 급격하게 밀리고 장대 음봉이 나오는 그런 흐름을 보이니까, 예, 적어도 이십일 이평선까지 다시, 어, 그 상승을 좀 주는, 예, 그런 패턴이 나옵니다. 자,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네, 과도하게 밀렸을 때 그 흐름을 한번 볼게요. 뭐 이때도 뭐 마찬가지로 이제 네, 뭐 상승을 또 주네요. 자, 그리고 꾸준히 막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때도 이제 주가가 하락하니까 역시 이십일선 위로 복귀되고, 또 밀리니까 또 다시 올라가고, 네, 이런 것들을 과정을, 과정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하락하고 올라가고 다시 뭐 급격하게 또 밀리니까 또 반등도 아주 강하게 줍니다. 자, 또 볼까요? 자, 뭐 이때가 지금 현재 구간하고도 상당히 좀 유사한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요 고점 찍고 나서 계속적인 약세를 보이다가, 자, 어때요? 네, 하락이 과도하게 진행되니까 그 이후에, 어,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예전의 고점 때까지, 어, 상승하는 그런 강한 힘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계속 볼까요? 네, 역시 이제 주가가 급격하게 밀리니까 이십일선까지는 또 회복하는 그런 모습. 또 다시 밀리니까 이십일선 위로 또 복귀하는 모습. 자, 또 보겠습니다. 급격히 밀렸을 때 그 흐름을 잘 보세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네, 하락이 진행이 되고 나서 이십일선 근방까지 올라가고, 또 하락이 진행이 되고 나서 이십일선 위로 살짝 복귀되고, 또 하락이 진행되고 나서 이십일선 라인 때까지 올라가고, 자, 하락이 진행되면 여지없이 이십일선 때까지 주가가 회귀하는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서도 나왔고 여기서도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뚫어 올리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네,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지면 네, 그 복원력도 더 상당히 더 커지는 그런 흐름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또 상승을 주고다가 여기서도 급격히 또 밀리고 있어요. 자, 어떻습니까? 예, 고점 대비 상당폭 밀리니까 예, 급격하게 또 올라갑니다. 거의 한 백 포인트 정도, 백 포인트 이상 뭐 이렇게 하락이 되면은 그에 따른 반등도 크다. 아, 요렇게 이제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락이 진행이 많이 되면은 그에 따른 반등을 준다. 자, 여기서는 마찬가지죠. 예, 하락이 또 많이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예, 역시 뭐 회복하고, 어, 상승을 또 주고 있습니다. 자, 또 이제 하락하는 걸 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하락했다가 이십일선 복귀되고요. 네, 계속 반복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네, 항상 뭐 늘 같은 패턴이죠. 네. 자, 어떻습니까? 자, 여기선 계속 올라가네요. 자, 여기서 이제 또 급격히 밀리니까 이십일선 근방까지는 회복을 했고요. 자, 늘 그렇죠. 예, 급격하게 밀리니까 또 회복하고요. 급격하게 밀리니까 또 회복하고요. 자, 계속 이런 식이에요. 자, 보세요. 자, 여지 없습니다. 예, 이때도 뭐 많이 밀립니다. 네, 그리고 또 뭐, 뭐 옆으로 좀 살짝 뉘어서 가지만 여전히 뭐 이십일선에는 터치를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고점 대비, 어, 백 포인트 이상 하락을 진행하니까 그때는 좀 제법 또 상승을 좀 주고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고, 네, 역시 뭐 마찬가지로 또 떨어지니까 올라가고, 또 떨어지니까 올라가고, 네, 계속 이런 상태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나왔고요.
자, 그리고 뭐 엄청난 그런 상승을 줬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반등 주고, 예, 뭐 이런 걸 반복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예, 또 떨어지고 반등 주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에, 예, 이런 그 형태가 좀 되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뭐 지금까지 제가, 어, 이 예전 차트를 돌려서 십 년 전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그 상황을 보여드렸거든요. 어떻습니까? 자, 여지 없습니다. 어, 여지 없이 그 주가가 과도하게 이렇게 하락이 되면은 그에 따른 그런 기술적 반등을, 어, 강하게 주었다는 겁니다. 그 폭이, 에, 얼마가 되든 간에 분명히 이십일 이평선 근처까지 혹은 그 이상, 어, 상승을 줬던, 예, 과거의 그 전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그럼 현재 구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과도하게 진행, 하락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겁먹을 자리가 아니에요. 분명히 이십일선 근처까지는 회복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직 이십일선까지의 그 구간이 상당폭 많이 남아있죠. 최소한 이십일선은 회복할 수 있다라는 거고, 어, 지금은 이제 고점 대비로 본다면 상당히 좀 많이 내려가 있기 때문에 과거의 역사적인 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과도하게 밀렸을 때는 그에 따라서 반등도, 어, 제법 많이 주었던 그런 과거의 사례를 볼 때 이번 반등이 뭐 중간에는 뭐 왔다 갔다 흔들리기도 하겠습니다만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다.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나온 여러 가지 악재도 있지 않습니까? 뭐 미국, 어, 중국의, 어, 마찰, 그리고 또 우리나라와 일본의 어떤, 어, 마찰, 이런 것들이 뭐 좀 계속 최근에 시장의 그 어떤 악재로 작용을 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악재의 어떤 그런 압박감이라든지 심리적 저항이, 어, 그 다시 뭐 재부각 되더라도 예전만큼, 어, 강한 어떤 압박으로 작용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오히려, 어, 어떤 악재보다는 호재에 민감하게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가 됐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은, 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매도보단, 어, 종목을 매수하는 그런 전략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실제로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느냐? 일단은요, 기본적으로 뭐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구간은 과도하게 밀린 종목은 어떤 종목이든지 분명히 수익을 줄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뭐 혹시라도, 어, 종목을 뭐 좀 물려있는 그런 종목이 있다라면은, 어, 오히려 뭐 지금 현재 구간에서 뭐 좋은 종목으로 갈아탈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이고, 혹은 뭐 지금 보유한 종목이 뭐 아주 뭐 괜찮은 종목인데 과도하게 좀 하락이 됐다라면은 지금은 좀 버티기 모드로 가면은 분명히 예, 그 종목은 좀 회복을 하는, 예, 그런 흐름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어, 뭐 손절매를 하기보다는 일단은 보유하거나 좀 기다려보거나 하는, 예, 그래서 좀 이익을 좀 극대화시키거나 혹은 매수를 하거나 하는, 예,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한 그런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예, 종목마다 좀 차이는 있을 거예요.
네, 분명히 뭐 종목이 다 똑같진 않죠. 네, 그렇지만 확률 게임, 네, 주식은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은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 바로 어, 지금 방송의 어떤 그 여러분들에게 어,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실제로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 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점인데, 일단은 어, 여러분들의 눈높이를 제가 초보자 그리고 안정적인 투자를 한다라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예, 그런 종목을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은, 자, 우선 제가 이렇게 이제 정의를 좀 해봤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평가 종목이라는 예, 그런 어, 뭐 저만의 저의 그런 어떤 어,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뭐 보시면은 뭐 부채 비율 어, 최근 결산 백오십 퍼센트 이하, 영업이익률 최근 결산 오 퍼센트 이상, 네, 퍼 그리고 최근 결산 십오 배 이하, 그리고 이제 매출액은 최근 결산 삼백억 원 이상, 영업이익률은 최근 오, 어, 최근 분기 오 퍼센트 이상. 자, 이러한 그 룰을 예, 저 나름대로 정해봤고요. 어, 여러분들이 음, 요, 요 룰은 예, 여러분들의 뭐 입맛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시킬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거를 뭐 육 퍼센트 이상으로 바꾼다거나, 예, 뭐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뭐 십오 배인데 십육 배로 바꾼다거나, 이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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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마음대로 예, 바꿔서 어, 뭐 생각을 하셔도 되는 겁니다. 이거는 뭐 제가 생각한 어떤 기준이고, 그 기준은 여러분들이 좀 융통성을 발휘해서 조금 더 뭐, 뭐, 좀 여유롭게 하거나 아니면 좀 더 어, 내려, 내리거나 올리거나 이렇게 수치를 조정해서 여러분들 그 성향에 맞게끔, 또 안정적이면 더 이 수치를 어, 올리거나 내리거나 해서 바꾸시면 되겠죠. 예. 자, 거기다가 자, 지금 이제 과도하게 밀려있는 종목들이 좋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내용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훌륭한 종목들인데, 자, 이 정도면은 뭐 실적이나 뭐 이런 것들이 뭐 양호하게 이제 나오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근데 이런 종목들 중에서도 어, 하락이 과도하게 진행이 된 그런 종목을 찾으면 되는 거죠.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수도 어, 이격도가 높거나 하락률이 높게 진행이 되면 그에 따른 반등이 강하게 준다. 같은 원리입니다. 종목도 마찬가지 원리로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자, 이런 식으로 어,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 어, 하락률 삼백 개 종목을 이렇게 대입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자, 짜잔 하고 이렇게 종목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열일곱 목이, 일, 어, 열일곱 종목이 자, 이렇게 이제 검색식에 걸려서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들이 어떤지 차트를 한번 볼까요? 실제. 자, 여기 종합 주가 차트를 띄우고요. 자, 제가 아까 어, 검색에서 나온 종목들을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거래량 순위로 제가 거래량이 많은 거 위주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노스웰이라는 종목. 자, 노스웰이라는 종목을 보게 되면은, 자, 이걸 좀 옮기고요. 자, 주가가 어, 좀 과도하게 좀 밀렸는데, 뭐 유상증자라는 뭐 이런 내용이 좀 있네요. 자, 그리고 티에이홀딩스도 역시 계속적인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는 그런 흐름이죠. 애경산업도 마찬가지고요.
네, Y, 어, 에스와이 인베스트먼트, 네, 포스코엠텍, 드림텍, 네, 이건산업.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들을, 네, 무림 피엔피, 뭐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네, 네, 과도하게 이렇게 하락이 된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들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이 뭐 입맛에 맞는, 네, 이렇게 정해서 입맛에 맞는 종목들을 좀 매수하면 되고, 거기다가 또 중요한 거는 무조건적으로 뭐 하락률만 많이 진행이 됐다, 뭐 거래량이 무조건 많다, 이게 아니고, 이제 그들 중에서도 종목들을 검색해, 어, 그 실제 이제 어떤 시황 뉴스라든지 뭐 그런 거를 좀 토대로 해서, 어, 어떤 그 내용을 또 갖고 있는지, 뭐 그 종목, 뭐 개별적으로 종목들을 이제 선정해, 선별하는 그런 과정이 또 필요하겠죠. 뭐 최근에 호재는 없는지, 있는지, 뭐 악재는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해서 또 몇 종목으로 또 추려서 또 볼 수 있겠죠. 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생각해서 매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저는 이제 검색해서 나온 종목이 열, 어, 일곱 종목이 이렇게 나왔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 방법이 뭐냐면은, 자, 여기 요 부분에서, 자, 여기 이제, 어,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 이제 하락률 순위인데, 자, 요거를 이제 이격률로 바꿔서, 자, 이격률만 따져서 이렇게 검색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이제 보고 검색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종목이 뜨네요. 근데 보면은 종목이 아까랑 뭐 겹치는 종목이 뭐 대충 봐도 많네요. 노스웰도 그렇고, 아까 뭐 애경산업도 봤던 것 같고요. 예, 뭐 많이 겹치죠. 왜냐면은 뭐 이격도가 떨어진 거나, 예, 오십이 주 그 최고가 대비 이제 하락한 거나 뭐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이격률이 많이 벌어진 종목들이, 어, 이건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한 거예요. 아까는 이제 최고점을 기준으로 한 거고, 이거는 어, 최근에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하락률이 높은 삼백이 종목, 예, 이렇게 같이 검색을 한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영업이익률이라든지 이런 아까 그 뭐, 어, 기본적인, 기본적인 내용, 예, 기본적 분석에 대한 내용은 똑같고요. 자, 요것만 이제 틀려지는 건데, 이격도만 틀려지는 건데, 보시면은 거의 종목은 뭐 비슷한 게 겹치는 종목이 또 있어요. 예, 뭐 티에이홀딩스라든지, 뭐 노스웰이라든지, 예, 흥국은 뭐, 예, 지금 처음 보이는. 근데 흥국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많이 급락을 했죠. 예, 최근 들어서 이렇게 고점 대비보다는 최근에 이렇게 급격하게 밀렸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아까는 검색에 나오지 않았는데 이렇게 검색에, 예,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네. 네, 그밖에 뭐 애경산업 아까도 있었던 것 같고, 에스브이 인베스트도 아까 있었던 것 같고요. 예, 펌텍코리아라든지 현대건설기계 요것도 아까 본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열여섯 종목이 이렇게 검색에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크리, 어, 크리스 에프엔씨까지, 예, 뭐 유나이티드제약 뭐 이런 종목들이 검색에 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 어떤, 어떤 방법에 의해서 매수를 하냐? 지금과 같이, 음, 하락이 과도하게 진행되는 그런 시장에서는, 어, 지금과 같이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어, 기본적인 분석에 입각한 그런 내용들, 이 내용조차도, 자, 이건 저는 이제 제가 잡은 기준인데요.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기본적인 내용을 잡는 기준이 많아요. 예, 저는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의 그 입맛에 맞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예. 자, 근데 거기다가 이격도라든지, 예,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 등락률, 뭐 이런 거 순위로, 예, 하위 순위를 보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검색식을 만들어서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어, 잘 기억해 두셨다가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살짝 뭐, 어, 검색식을 좀 변경을 시켜서, 어, 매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검색식은 뭐 저는 지금 현재 이거는 이제 영웅문을 통해서, 예, 키움증권을 통해서 제가 검색식을 정해봤는데, 요즘에는 보면은 뭐 각 그 증권사들 에이치티에스 저는 여러 가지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거의 비슷해요. 예, 거의 이런 검색식들이, 어, 거의 똑같은 회사에서 하나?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요즘에 보면은, 예, 아마 뭐 여러분들이 보시는, 예, 검색식, 어, 조건 검색하는 거 이렇게 해봐도 이런 비슷한 내용으로 나올 겁니다. 예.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어, 여러분들 좋은 그런 성과를, 예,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예, 저점 매수 종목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